어이, 우리 정우주의 조선동포들. 네, 홍콩 사태가 중국 조선족 사회에 큰 위기를 가져다 줄 수 있다 그랬죠. 사실 홍콩 사태는 전 조선족 사회뿐만 아니라 전 조선민족, 심지어 전 동북아의 재난을 가져다 줄 수 있어. 간도대갈, 미국 뒷돈 받고 하는 일본 앞잡이 조선말 방송. 아씨, 길다. 내전에 중국은 꼭 망하는 게 시간 문제라 그랬죠. 그럼 이걸 대비해서 중국 정부가 갑자기 망하거나 통제력을 상실하면 우리 전 조선족 사회, 즉 연변 간도 지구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해봐야 돼요. 공산당 국가, 전제국가는 통제를 위해서 민간 조직을 최대한으로 죽여버려. 때문에 이런 나라 사람들은 정부가 망하면 대중들이 자치 능력이 없어. 말로만 자치주지. 제일 밑에 소위 주의회, 즉 주민위원회까지 공산당이 직접领导하고. 원촨 대지진 일어날 때 한족 구역은 혼란에 빠져서 울고불고 개판인데 티베트 민족 구역은 질서가 있는 현상이 생겨요. 티베트 구역은 승려들이 있단 말이요. 그렇게 티베트 불교 탄압했는데도 그래도 사람들이 승려들을 믿고 조직이 된다는 뜻이지. 다 같이 재해를 받은 한족 지구 비해 선명한 대비를 이뤘지. 연변자치구는 이렇게 사회 엘리트 역할을 하는 강한 종교단체도 없지. 정부가 탄원되면 대혼란이 올 가능성이 크지. 미국 뭐 주, 시, 마을 다 독립적인 자치단체요. 야내 일을 원래 연방정부 별로 비치지도 못하고. 그래, 연방정부 예산 문제로 문 닫아도 연방정부 공무원들이나 아우성치지. 사람들 다 제 살 걸 다 살지. 그런데 전제주의 국가는 안 그렇지. 지방이 권력을 다 뺏겨서 자치 경험이란 게 없지. 그래, 중국은 매번 개조 환대할 때마다 역사적으로 인구 손실이 제일 커. 전 제국 인구 절반 사라지는 것 밥 먹듯이 하고. 중앙 권력이 지방 다 머절 만들었거나 중앙이 붕괴되면 지방 다 같이 개판되지. 이게 중국 문명 특유 현상이요. 다른 나라들 이렇지 않소. 개조 환대도 그리 빈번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했다 해도 우두머리나 몇이 바뀌고 다 원래 제 할 일 하고 살지. 메이지 유신 전에 일본 어떤 농민들은 천황이 뭐인지도 몰랐다. 자기 지방 영주님 다이묘가 누구인지는 알지. 에도에 무슨 정변이 일어나고 뭐고 알테겠소? 제 땅이나 두지며 사는데. 지방들 원래 반독립적 존재거나 지방들이 다 높은 자치 능력이 있어서 수시로 한 개 나라 독립해 살 수 있어. 중앙집권 국가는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질서의 진공 동안 무슨 일이 생길까? 사회적인 혼란은 물론이고, 그런데 이것도 시간 가면 온정 찾을 수 있는데 제일 무서운 건 외부에서. 누구? 북조선. 그러자도 지금 평화 시기인데도 북조선 변방군대들이 국경 넘어와 약탈을 일삼는데 북조선 아들이 넘나들어서 사회를 위협하는 건 막아줄 힘이 없지. 공산당 중앙정부가 힘을 잃으면 이 만주 지역이 어떤 상태가 될까? 지금 이 만주 지역은 중국군 북부정부에 속하지. 대개류적으로 중공군 북부정부의 장교 중에 누군가 뛰어나와서 만주가 군벌 통치가 되지. 이 안에 통치가 자리 잡기 전에 북조선 변방부대가 약탈질할 수 있어. 그런데 그것보다 더 엄중한 건 지역적인 문제로 이 새로 선 만주 군벌이 러시아 똘매 정권이 될 가능성이 높소. 그럼 이 러시아 세력을 견제하고 분열된 북부 중국의 존재감을 세우기 위해서 미국은 어쩔까? 미국이 북조선과 관계 개선할 가능성이 많소. 미국이 북조선에 자금적 기술적 지지를 해줘서 만주의 친러시아 군벌을 견제하게 서래요. 북조선과 미국이 손을 잡는다? 웃기는 소리 같지. 역사를 알면 우습지 않소. 미국 아들 이런 짓 잘하오. 닉슨이 중국 방문하고 중국과 손잡은 거 보. 조선전쟁에서 그렇게 피 터지고 싸웠는데 중국과 소련이 틀려진 거 보고 이러다 중국이 소련한테 죽으면 소련 세력이 중국을 다 먹고 더 강해지겠다 싶어서 중국을 자기 편에 끌어들여서 소련 봉쇄에 들어갔어. 그때 중국의 뭐 전투기 발동기, 군용 선박 발동기, 땅크 발동기, 온갖 기술 장비들을 뭐 다 미국 아들이 지원해줬어. 중국 기술이 어느 만에 행방이 없는가 하면 팔십 년대 중국이 제일 선진적이라는 젠바 제트 팔 전투기, 그것도 소련 미그 이십일을 확대해서 두 발동기 버전으로 만든 짝퉁 비행기를 미국 아들이 방조해서 개진하자고 중국으로부터 두 대 영구 양본으로 들여왔단 말이오. 그런 게 오자마자 한 대 고장났지. 그래서 두 대를 분해해본 게 두 소위 똑같은 형이란 전투기 부품들이 막 통용이 안 되지. 같은 형의 비행기인데 부품 호환성이 안 된단 말이오. 그러니까 중국 아들이 전투기를 만드는 게 표준화 생산도 못한다는 뜻이지. 비행기마다 공인들이 제각기 각각 뜯어 맞춘 게지. 그러니까 똑같은 형의 전투기란 것들이 막 서로 부품 규격이 안 맞지. 그래 미국 아들 워낙 기사서 야 너네 이러다가 소련 놈들 쳐들어오면 순식간에 망했다 그래서 대대적으로 군사기술 지원해줬어. 중국 지금 군사공업 체계가 아직도 그 밑천으로 먹고 사오. 자기절로 이뤄낸 게 거의 없어야 하네. 아직도 중국의 제일 좋은 군용 직승 비행기가 그때 미국에서 수입한 블랙호크지. 원촨 대지진 때 이 옛날 수입한 비행기들이 활약했지. 원촨은 서장고원과 붙어서 지시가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직승 비행기에 대한 요구가 높지. 미국제 아니면 위험하오.
심지어 어쩌는가 하면 중국 정부 허락하에 칠십 년도에 중국 신강에 미국 씨아이에이가 정보 수집 기지를 세웠어. 신강 그는 소련이죠. 거기에 로켓 발사 기지랑도 있고 그 가차배 기지 세우면 정보 수집하기도 좋단 말이에요. 문화혁명해서 나라 경제 싹 망치고 젊은 아들이 취업할 게 없을거나 빈하중농이 재개조를 받아야 한다. 싹 산거리 떨가보내서 썩게 만들고 쟤네는 제국주의 두목 미국 놈이 중국 경내에 정보기지를 만드는 거 허락해주고 백성들과 뭐 박고랑을 타고서 세계 무산계급이 반제국주의 혁명을 돕자 막 쇠뇌시키고 중국 백성들이란 게 완전히 가축이지 가지고 논단 말이야. 이것도 미국 쪽에서 정보를 풀까나 알지. 그렇지 않으면 이 중공아들이 뒤에서 미국 얼마나 빨아대는지 모르지. 하여튼 소련을 망하게 한 게 중국이 미국 방조해서 소련 봉쇄에 참여한 공로도 좀 있어. 이렇게 미국은 큰 그림을 위해선 금방 싸움한 적과도 손잡을 수 있어. 월남 전쟁에서 그렇게 개망신 해갖고도 지금 월남 중국 분쟁 지역에서 월남과 바다 석유 개발 같이 하는 게 미국 회사들이죠. 지금 월남 미국 관계가 얼마나 좋소? 왜? 소련은 망하고 러시아도 쇠약해지는데 새 떠오른 적이 중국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중국이 적과 손잡아서 재밌게 한번 놀아줘야지. 남조선 아들 소질 같으면 건국 이래 해외전쟁에서 처음 이런 똥망신 당했다? 역사를 잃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 베트남 개새끼 베베베베 하겠는데 그건 조센진들이 수평이고 미국 아들은 그렇게 째째하게 안 논단 말이에요. 미국도 월남이 아이가 없지. 그 젤레비 새끼들 뭐이가 없게. 옛날 원한도 있고 소련 공산당, 중국 공산당보다 많이들 하지만 결국 월남도 빨갱이 출신이에요. 이 새끼들 계속 빨갱이질 했다가 언젠가 월남 야내를 미국이 꼭 죽여버리지. 그러나 지금은 중국이 더 더럽게 놀자. 그런 월남 정도는 참고 써먹어야지. 이게 남자 새끼들이 포부 아량이고 똑똑한 놈이지. 그럼 중국이 망하고 러시아 세력이 만주로 들어오겠는데 미국이 북조선을 끌어들여서 한편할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오? 중국이 죽으면 북조선도 마침 돈줄이 끊긴단 말이에요. 러시아는 거지고. 살자면 김정은이 이 미국을 빨아제껴야지. 그럼 만주의 러시아 대리인 당지 군벌과 미국 지지를 받는 북조선 간의 대립이 형성되지. 그럼 만주가 혼란한 틈을 타서 미국 자금과 무기를 무장한 북조선 군대가 간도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전 만주는 안 돼도 조선족이 있는 간도는 완전히 차지하자 들 수 있지. 그럼 중국 조선족들의 운명은 김정은 손아귀에 들어가. 당신네 그렇게 살고 싶소? 주체사상 외우고 감자나 두져먹고? 김정은 수령님이 야, 이 새끼들 봐라. 장군님을 등지고 배신에 달아난 탈북자들은 너네 조선족들이 남조선으로 빼돌리는 브로커질을 했다며. 당신네들 우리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님께 충성자금을 많이 바쳐야겠어.
이 거지들이 들어와서 간도 사람들 재산 싹 쓸어갈게요. 그럼 앉아서 그저 뺏기고 있겠는가? 고아원 들어가서 고아 여자들나 강간 일삼는 북조선 공무원들이 통치를 받고 살겠는가? 탈북자들의 인터뷰 들어봤지? 북조선 공무원 동지들의 영광스러운 혁명사적들을. 배짱에 있는 조선족들은 러시아 사람들은 데서 무기를 얻어서 무장투쟁을 해야지. 근데 잊지 마. 이때 북조선 정부 뒤에는 미국이 있어. 그럼 당신의 자기 생명재산 자유를 위해 하는 투쟁이 당신들을 반미적인 무장단체로 만들어. 그런 중국 조선족들은 전 세계에서 제일 강대한 국가가 전 인류 역사에서 제일 악랄한 정부가 합작해서 조진 대상이 되지. 와, 멋진 운명이다. 아이 뭐 미국도 조선족들한테 별 원한이 없어. 대부분 미국 사람들 조선족 존재도 바로 모르는데. 하지만 미국은 큰 이미지를 본다지. 동북아시아 큰 형세를 봐서 너네 조선족 좀 죽어줘야겠다. 이렇지. 북조선 정부가 간도 사람들에 대한 인권 유린이 대대적으로 되면 뭐 미국이 동정은 좀 해주겠지. 아야, 너네 좀 안 됐구나. 어이, 김정은 동지 좀 살살하지. 이렇게 말로만 하겠지. 그러나 그것뿐이지. 조선족들 죽어나는데 뭐 가슴 아파할 사람이 없어. 자기 약한 게 죄지. 나는 중국 조선족이 이런 더러운 운명 맞이할 가능성이 완전히 있다고 보고. 이리 치우고 저리 치우고 사는 중동의 쿠르드족, 그게 남만의 일이 아니오. 쿠르드족은 그래도 쌈질나 잘하지. 용감하지. 야네 싸움 잘하길래 외교 거래만 잘하면 언젠가 쿠르드족 독립국가가 꼭 생겨. 이란이 부서진 다음에 물론 외교적 거래로 터키 쪽의 영토는 포기하고 적어도 미국과 터키 지지는 얻어야지. 터키 나토 국가인데. 그런데 쿠르드족도 여러 파가 있어서 이견이 통일하는 게 중요하지. 버릴 건 버리고 타협하고 먼저 나라 세우고 보자. 이렇게 나가야지. 역사를 잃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 터키가 우리 사람 죽였다. 영원히 원수다. 이렇게 남조선식으로 놀면 영원히 독립 못하지. 남조선도 반도 통일하자면 적어도 미국과 일본 지지를 받아야지. 근데 지금 모든 관계 다 개판 만들자 야네. 한 제국이 망함으로써 여러 세력이 다시 구역 싸움하는 중에 흔한 일들이지 이게. 조선족들이 뭐 어디 가봐서 우리한텐 쿠르드족 같은 이런 족같은 운명이 안 차려질 거란 보장이 있어. 응? 지금 뭐 미국 아들 중국하고는 강경하면서 별나게 김정은 정권과는 좀 나른하지 않소? 왜 둘이 자꾸 친할까 하니? 트럼프 자꾸 김정은과 치근닥거린 거 보면 난 막 떨려. 무서워서. 이게 정말 우린덴 좋은 징조예요. 우리 중국 조선족한테 차려지는 족같은 갈림길이 시작일 수 있다고.
김정은 트럼프만 하면 어 북조선도 개방할 것 같다. 문재인만 하면 와 이게 통일하려나 텔레비 앞에서 울고 불고. 야, 생각해봐라. 조선반도가 분열되면서 조선 사람들 중 누기 이득 받니? 남조선 아들은 밤낮 남침 당할까봐 핵위협에 떨고, 북조선 아들은 빼빼 말라서 땅굴나 두지며 살고, 아니면 중국 조선족나 제일조선 사람들이 이득 받니? 전 조선 사람들 중에서 이득 본 게 딱 하나야. 김씨 가족 간에 뭐 민족을 구했니? 뭘 대단한 공로를 세웠니? 소련 놈들 잘 빨아준 건 해놓고 뭘 한 게 있어서 저렇게 부하방탕한 생활을 누리나? 지하에 외국산 포도주 창고를 으리으리하게 짓고 산단다. 나라가 분열되면서 유일하게 개리득 본 게 이 김씨들이야. 야네 뭐이 좋다고 통일하겠는가 말이야. 미쳤니? 내라 또 안 하겠다. 야, 매일마다 기쁨조 여자들이 쫄딱 벗고 알몸으로 단체 춤 춰주는데 통일하고 개방하면 이런 거 할 수 있니? 니라면 통일하게? 아, 시부럽다. 중국이 망하면서 해양 자유 세력과 대륙 세력의 세력 범위가 다시 그어지면서 우리 고향 사람들에게 이런 무시무시한 가능성이 놓이는데 이걸 피하자면 어찌해야 될 것 같소? 미국과 북조선의 합작 가능성이 무산되어야 돼요. 중국과 북조선이 망하는 건 시간 문제예요. 그런데 중국이 망하면 미국이 만주의 러시아화를 막기 위해서 북조선을 지원해서 북조선의 수명을 연장시켜요. 그러면서 우리 조선족들이나 만주가 분쟁 지역이 되고 재난에 빠지지. 어째야 이런 일이 안 생기겠소? 김씨 정권의 수명이 중공의 수명보다 짧아야 돼요. 즉 중국이 망하기 전에 북조선이 먼저 망해야 돼요. 중국이 망하기 전에 반도가 통일돼야 돼요. 적어도 군사적인 통일은 이루어야 돼요. 경제적인 통일은 안 돼도. 김씨 정권이 망해서 미국군과 한국 군대가 두만강 건너편에 들어오고 간도 지역과 자유국가 세력이 지리적으로 딱 맞대야 돼요. 그러면 중국이 망해서 혼란이 생기면 미국 군대와 한국 군대가 인차 간도 진출해서 간도뿐만 아니라 심지어 전만주를 해양 자유 세력의 범위에 포함시킬 수 있어. 명분은 얼마든지 있지. 만주 질서가 혼란이 생겼는데 이백만 동포가 있어서 질서를 지켜줄라 왔다, 보호해줄라 왔다, 뭐 이런 거. 보통 때는 뭐 중국 똥포라면서 욕하면서도 이때 이렇게 또 낯이 두껍게 나와야지. 정치란 게 원래 이런 게 알겠어. 그럼 우리 고향이 제국이 분열로 인한 혼란기를 겪지 않고 인차 다시 질서가 잡히고 전 동북아시아가 번영할 수 있어. 특별히 러시아 육군을 막을 수 있는 건 전 동아시아의 남한 육군밖에 없어. 지금. 미국은 대륙 깊숙이 자기네 병사들 보내기 싫어요. 미국 카우보이들은 비싸고 고귀한 존재인데 그 사람 뭐 동북아 째네비들이 충돌이 상하면 가슴 아파요. 때문에 미국 남한군이 만주 진출하는 걸 원할 수가 있지. 그럼 천년간 반도 사람들의 만주 진출 욕망은 실화가 될 수 있어.
지금 만주 경제의 몰락이 근본적인 원인이 뭔지 알아? 북조선 정권 때문이요. 이 정권이 망해서 간도가 저해가 없이 전 조선반도 남부와 일본 해가 교통이 통하기만 하면 간도 지역은 해양 국가들이 대륙을 진출하는 입구가 돼요. 그럼 전 간도 지역 땅값, 집값이 막 오를겨. 전 조선족들이 다 부자 되지. 대외로 봉쇄된 북조선 정권의 존재로 교통이 떡 막혀서 간도 지역은 동북아 대륙의 입구가 아니라 대륙의 구석 변방이 됐지. 그렇거나 경제가 꼭 안 되지. 이게 현재 동북 삼성 경제가 개판인 근본적인 원인이요. 역사적으로 반도가 통해서 만주가 일본 해로 열렸을 때는 만주가 동아시아에서 제일 잘 살았어. 만주국이 중공손에 들어가기 전에 전 아시아에서 지디피가 일 등 했어요. 물론 원래 일 등은 일본이지만 미국 공습에 경제가 많이 망해서 만주가 일 등 됐지. 근데 일이라도 어디요 그게. 사실 일본 손에 들어가기 전도 만주는 전 중국에서 제일 잘 사는 곳이었어. 군벌 장작림 손에서도 잘 발전했고 청나라 시대에도 만주는 인구는 적었어도 대규모적인 농작물 수출, 공업품 수출지였어. 물론 조선 사대부 개새끼들이나 중국 역사에선 그냥 만주 역사를 왜곡했지. 오랑캐 지역이라고. 그런데 만주가 이미 많이 쇠약해진 후인 청조시대에도 전 청나라의 금속 도구 등 공업품이 제일 좋은 게 다 만주산이었어. 물론 후에 근대 서방 질 좋은 금속 도구들이 아시아 시장에 들어오면서 만주 상품이 밀렸지만 많이. 이전도 말했지만 옛날엔 금속 제련술은 첨단 기술이요. 금속 제련을 잘한다는 건 이 사회가 더 기술적으로 발전한 사회란 걸 설명하고, 중국 역사 교과서에서는 이걸 기를 쓰고 회피하지만 지금 러시아 고고학자들의 새로운 발견들은 중국 역사나 조선 사대부 머들 새끼들 개소를 부인하지. 만주는 원래부터 중국보다 더 선진적인 곳이었어. 만주나 간도나 그 영광을 다시 찾을 기회가 왔어. 지리적으로 만주, 반도, 일본해가 통하는 순간. 그런데 지금 국제 형세가 이 기회를 갉아먹고 있어. 왜? 말하다시피 중국이 북조선보다 수명이 길어야, 즉 김씨 정권이 중공 정권보다 먼저 망해야 간도, 만주가 사는데 홍콩 사태가 벌어졌고 남한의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지. 홍콩 사태는 중공 정권의 수명을 대대적으로 줄이고 친북한적인 문재인 정권은 김씨 정권의 수명을 늘려준단 말이에요. 우리가 희망한 반대로 나가지. 중국이 제발 좀 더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홍콩이 중공한테 너무 중요한 곳이란 말이에요. 홍콩 일이 이 정도로 커질 줄 누구도 생각 못했지. 중국에 들어온 절반 외국 투자가 홍콩으로 오는데 중공이 돈 씻고 돌리는데 홍콩에서 하는데, 원래 지금 중국 경제가 개판인데다가 홍콩의 금융적 지위가 떨어지고 홍콩 사태가 해결 안 돼요. 지금 홍콩 시위한 아들이 백여 명 자살했지. 홍콩 사람들은 중공이 조작한 가장한 가짜 자살이라고. 야안에 진짜 자살인지 타살인지 중요하지 않소. 왜? 진짜 자살인들 어찌겠어? 조사 결과가 나면 홍콩 사람들이 믿겠어? 홍콩 사람들이 지금 중공에 대한 신임이 완전히 깨진 이상 이건 타살이야. 체제에 대한 신임이 사라진 이상 진실은 중요하지 않아. 분노는 가라앉지 않고 불신은 커져만 가고. 옛날엔 홍콩 사람들 자기절로 중국인이라 자칭했지만 이제는 당신 중국 사람이야 물어보면 니 딱 중국놈 같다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라. 우린 홍콩 사람이야. 이런 분위기란 말이야. 불신이 이 정도로 커져서 중국 사람이란 게 이젠 욕이 되면 이건 새민족의 탄생을 증명하오. 홍콩 민족이란 새민족이 탄생했지. 이러면 돌이키기 바빠. 이 문제를 해결하자면 방법은 두 가지. 첫째 방법, 홍콩 사람들 전부 학살해버려. 가능성 있어? 못하지. 그럼 둘째 방법, 신사적이고 매너인 태도로 완전한 유화 정책을 한다. 영국이 스코틀랜드 독립에 대해 그랬죠. 아, 뭐 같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뭐 딱 싫다면 방법 없구나. 뭐 어찌겠니. 너네들 투표해서 수반 넘으면 독립해라. 이렇게 쿨하게 나오자. 그래 스코틀랜드 아들이 투표한 게 독립파가 적겠구나. <laughs> 머쓰게 갖고 제발 다시 돌아왔지. 이 판에 스코틀랜드 아들이 자기절로 아 이거 좀 오버한 것 같은 게 좀 할 말이 없어졌지. 미국 하와이도 그렇고 캐나다 퀴베크도 그렇고 제절로 투표하고 다시 제발 돌아왔지. 이런 아령, 마음가짐, 매너를 중국 사람들한테 바란다? 가능성 있는가 서? <laughs> 그래 뭐 다 죽여버릴 담력도 없고 뭐 잘 대해줄 매너도 없고 홍콩 문제를 영원히 못 해결한다는 뜻이지. 그럼 이건 영원히 아물지 않은 상처돼서 제국의 수명을 대대적으로 감소시키고 홍콩이 자유를 찾자면 임시정부가 나와야 된다고 내 말했잖아. 이젠 막 나오지. 이러다가 홍콩의 강경파, 용무파가 열이 나서 무력투쟁을 시작해보. 홍콩은 섬이야. 무기 밀수 얼마든지 가능성 있어. 세계에서 으뜸 가는 도시인데 쓰리디 프린터로도 총을 만들 수 있는 이 시기에 시가에서 총격전 벌어져 보. 문제는 홍콩 용무파들이 시가전에서 이길 필요 없어. 서로 총질만 하면 국제적 금융지위가 팍 떨어지지. 총탄알이 오락가락하는데 무슨 금융이야. 홍콩 금융지위가 제절에 사라지고 중공 재정이 직격탄을 맞지. 이러면 중국은 정말 까딱까딱하오. 그리고 홍콩은 중공군이 그냥 무력 탄압을 못함으로써 중앙의 권위가 떨어지지. 왜? 공산당의 권위는 결국 중앙정부의 무력에서 오. 공산당이 언제 뭐 인심으로 통치해서? 말 안 들으면 그저 죽인다, 이게 장기지. 근데 감히 무력도 못 쓴 중공중앙이 존재한다. 조직이 고속으로 흐트러져. 리투아니아 독립을 무력 진압하지 못한 이상 소련 공산당은 이듬해 망하오. 무력을 감히 못 쓰는 공산당을 누기 무서워하니. 사람을 마구 잘 죽이는 게 너네 유일한 우점인데.
그래, 이 홍콩 사태 난 무섭단 말이오. 이러다가 중공이 너무 일찍 죽는단 말이야. 거기에 남조선 정부는 지금 김정은 줄차게 빨지. 중국 아들 제발 좀 더 버텨줘서 북조선 수명을 이겨야 우리 민족이 살고 간도 만주가 사는데, 중국이 먼저 망했다가 미국은 북조선을 지원해줄 수밖에 없고, 북조선이 강해져서 남한이 재수없게 될 뿐만 아니라 더 좆될 건 우리 조선족이고, 만주 진출은 개뿔 통일도 멀어지지. 지금 동북아시아 형세는 대륙 전제 세력의 몰락으로 해양 자유 세력이 대륙 속으로 더 뻗어 들어가는 게 본질이지. 즉 이 두 세력의 경계선이 조선반도의 삼팔선으로부터 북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 추세 중에서 이 새로운 경계선이 두만강에 멈출 게 아니라 간도 이북으로, 좋게는 흑룡강, 아무르강이 되면 우리한테 제일 이득이지. 그러면 전체 만주가 해양 세력에 들어가고 전 동북아가 부흥하게 되어. 이 새 경계선이 어디에가 자리 잡는 게 우리 운명인 천당지옥의 갈림길이요. 그리고 해양 세력의 대리인은 북조선이 아니라 우리 간도 만주가 돼야지. 그 뜻인즉 간도 만주가 새 남한이 돼야 이게 우리 조선족이나 전체 동북아의 제일 좋은 시나리오요. 그러자면 북조선이 꼭 중국보다 먼저 망해야 되고, 이 와중에 상상 밖으로 터져나온 홍콩 사람들의 용기와 남조선 정부의 북한에 대한 비겁함으로 사태는 우리가 바라는 거꾸로 갈 수 있고, 조선족뿐만 아니라 전 조선민족, 심지어 전 동북아의 운명이 이 좋은 시나리오에서 점점 멀어지고 제일 더러운 시나리오로 간단 말이오. 그런데 이 안에 당사자들이 지금 뭐 하는가? 남조선 놈들은 지금 아베 개새끼 왜왜왜왜 하고, 지금 통일뿐만 아니라 만주 진출까지 가능성 보이는 시기에 니 지금 일본과 물고 늘어져서 뭐 하는가 말이야. 야, 통일을 하면 반도가 강해지는데 일본이 민감해하지. 그러면 야, 내 통일해서 반도가 육로로 만주로 통하면 우리뿐만 아니라 너네 일본 아들도 돈 팍팍 벌 수 있다. 어? 우리 남조선이 너네보다 돈이 없지. 그래, 너네도 투자해서 같이 잘 살자. 이렇게 타일러도 모자랄 판에 왜 니 먼저 가만히 있나를 건드리는가 말이야. 일본에 대한 적의를 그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내놓고, 야, 우리 통일만 해봐라 개새끼, 너네 쪽발이 새끼들 다 잡아 죽인다, 이런 개소리를 하면 일본이 네 통일을 방조하겠니, 방해하겠니? 도대체 남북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게야, 안 하겠다는 게야? 어깨 허전해서 대가리 올려놓고 다니니? 대가리 있으면 좀 굴려봐야지. 조선족들은 더 한심하지. 쟤네 지금 제일 위험한 위치인데 어느 뭐 북한 엠난데 정신 팔려서 난리치고 그렇게 할 짓이 없지. 당신네 지금 지옥과 번영이 갈린 길에 놓여있는데 한송이 개새끼 왜 왜 왜 뭐 이럴 때 아야 당신네. 가축이야? 오늘 저녁 무슨 사료 먹을 생각만 하니? 좀 제일 머리도 보자.
역사를 보고 국제 형세를 보면 아무리 봐도 위험한 시기인데 내 혼자 이백만 중에서 이런 민족 걱정하는가? 내 혼자 미친놈이야. 어? 이게 바로 조선인들의 안광이고 스케일이란 말이야. 장하다 장해. 열심히 기도나 하오. 중국보다 북조선이 먼저 망기를. 반도의 분열 상태에 좋은 놈은 김씨 정권뿐이고 김씨 정권이 하루빨리 사라지는 건 우리 나머지 모든 민족에게 좋소. 때문에 지금 김씨 정권과 친하자는 놈은 민족의 죄인이요. 오늘 이만하고 다음 보교. 아, 그 홍콩 새끼들이 복잡하게 서리. 야, 우리처럼 이렇게 폭정에 당하면서도 묵묵하게 조용히 살면 안 되겠니? 딱 그렇게 용감하게 사람답게 살아야 되게. 아, 그 새끼들 일 시끄럽게 만든다, 그 참.